잠깐, 잠깐만요.
친구를 사귀고 싶은 분들에게도 강추.
저는 방학 때 잃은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알바 갔다 오면 기절하고 일어나서 밥 먹고 뭔지 아시죠?
일단 얻은 거는 친구들과의 우정, 반면에 잃은 게 있다면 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한 대외 활동만 열 개 이상? 글로벌 비즈니스 트랙 하고은입니다.
저는 놀기와 자기개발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웹공학 트랙 이 학번 장동혁입니다.
완전 아이, 이불 밖은 위험해. 역사문화 컨텐츠 트랙 이십일 학번 백지연입니다.
문학 문화 콘텐츠학과 극 이이이 이십이 학번 이유정입니다.
와!
첫 번째 질문, 각자 일 학년 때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냈나요?
혹시 동혁 대사님은 공연 좋아하세요?
저는 요즘에 들어서 공연 보는 걸 너무 좋아해요.
음, 저도 일 학년 때부터 공연에 관심이 많이 생겼었는데요.
콘서트랑 이런 거.
뮤지컬, 연극, 콘서트 등 정말 많이 보러 다녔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제 관심사를 대외활동에 연결시켜보자 해서 극단에서 잠깐 인턴으로 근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가 코로나가 너무 심했을 당시여가지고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연을 못 올렸어요. 그래서 잠깐, 잠깐만요. 정말 공연은 못 올려서 아쉬웠지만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거를 대외활동 연결시켰다는 점에서 의미 있었던 여름방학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하랑 이십일 기가 제 두 번째 이제 임기인데 학교에 나와서 큰 촬영도 하고 의전도 하고 사진수도 만들고 바쁘게 지냈습니다.
작년이 또 오십 주년이었잖아요.
네, 오십 주년이라서 특히 더 일이 많았고 학기 중이랑 비슷하게 학교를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유료 코딩 강의를 수강을 했어요.
오.
저는 원래 기업경영 트랙이었는데 이제 웹공학 트랙으로 전과를 하려고 좀 그걸 미리 준비하고 수업도 따라가려면 내가 아는 게 많아야겠다 생각을 해서 방학 때 이제 유료 강의 수강을 했습니다.
아. 오, 인정.
저는 아르바이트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요. 편의점이랑 카페 이렇게 두 개 했습니다. 알바 갔다 오면 기절하고 일어나서 밥 먹고 뭔지 아시죠? 몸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짭짤했어요.
저는 반대로 되게 놀기만 했는데 친구들이랑 수영장도 가고 빠지도 가고 가족 여행도 가고 이제 대학 동기들이랑 강릉 이런 여행도 갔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엄청 놀기만 한 것 같은데 진짜 놀기만 했어요. 그래서 되게 알바하고 이렇게 한 게 되게 멋있어요. <laughs> 특히 뭐 스무 살이신 분들은 입시가 끝나고 대학에 와서 처음으로 맞는 방학이잖아요. 숙소도 직접 자기 이름으로 예약해서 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 게 기대가 되고 일 학년 분들도 처음 맞는 대학 방학이니까 알차게 여행하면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질문, 방학 때 얻은 것과 잃은 것은?
저는 방학 때 건강을 얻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학기 중에는 저는 인천에 살아서 통학을 하는데 좀 오래 걸리고 공부도 해야 되고 과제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서 방학 중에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고 못 잤던 잠도 자고 저는 건강을 얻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그러면 반대로 잃은 거는요?
저는 방학 때 잃은 건 없는 것 같은데.
오.
저는 방학 때 많은 경험치를 얻은 것 같아요. 인턴도 하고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고 제가 춤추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또 춤도 멋있게 한번 춰주고 정말 많은 경험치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경험치가 지금 제가 여기 하랑이 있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아닐까요?
얻은 거라면 비교과? 한성인이라면 졸업하기 전 비교과 포인트 팔백 점을 모두 채워야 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방학에 비교과 프로그램을 정말 많이 참여했는데요. 역사과의 꽃인 학술답사 추천해드립니다. 역콘 트랙은 주로 학기 중이나 혹은 방학에 답사를 가는데요. 공부만이 아닌 선배, 동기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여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친구가 없었는데 친구를 진짜 많이 사귀었어요.
그러면 친구를 사귀고 싶은 분들에게도 강추! <laughs> 저는 일단 얻은 거는 친구들과의 우정 그리고 추억을 얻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대학교 들어와서 너무 바빴는데 이전에 친했던 중고등학교 친구들과 방학에 만날 수 있잖아요. 그 친구들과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돈독한 우정을 쌓았고 그만큼 사진도 많이 얻은 것 같아요. 반면에 잃은 게 있다면 돈? <laughs> 음.
세 번째 질문, 자신만의 여름방학 보내는 꿀팁이 있다면?
음, 저는 하나를 확실히 정해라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이면 건강, 대외활동이면 대외활동, 놀기라면 놀기, 하나를 확실히 정해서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 너무 이것저것 하다 보면 하나도 확실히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도 있지만 하나에 조금 더 집중해서 그거를 확실히 얻어가는 방학이 알찬 방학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동혁 대사님은요?
저는 방학에 강의 듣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나 원래 듣고 싶었던 부분, 취미도 있고 특히 저는 웹공학 트랙이다 보니까 관련된 강의들을 기초반, 심화반 이렇게 두 개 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여름에는 뭐 들을 거예요?
이번 여름방학에는 이번 학기에 강의를 들었는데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 강의를 한번 다시 돌려볼 생각이에요.
음.
저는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이야기인데 콘텐츠 전문가를 꿈꾼다면 콘텐츠를 많이 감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현재 유행하는 콘텐츠를 보고 느끼는 것이 나중에 콘텐츠를 제작할 때 아이디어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영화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팝업 스토어나 에이알 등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접해보시길 추천해요.
그거 말고도 만약에 내가 덕질을 하고 있다? 아니면은 취미 활동하고 있는 게 있다 하면 이런 관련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다 문화, 문화 콘텐츠학과 학우분들에겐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다 포트폴리오거든요.
유정님 덕질하고 있는 거 있어요?
네, 덕질, 개인적으로 저는 덕질 블로그를 운영 중이고 뷰티를 이 트랙으로 듣고 있기 때문에 뷰티 관련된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덕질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뭐 관련 전시회를 간다든지 콘서트를 간다든지 카페를 간다든지 이러면 그런 일과를 블로그로 작성을 하고, 뷰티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개하고 싶은 화장품이나 아니면 새로 나온 화장품을 제가 리뷰하는 형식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일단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번째 질문, 스무 살로 돌아간다면 방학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놀기 대 자기계발. 하나, 둘, 셋.
놀기!
놀기?
놀기!
놀기! 동혁 대사님은 왜 놀기라고 하셨죠?
저는 일 학년 때가 막 놀기 좋고 학점 따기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을 만큼 놀고 공부도 조금 해준다면 학점도 충분히 챙길 수 있으니까 이번 여름방학은 노는데도 집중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얘기를 하려면 아주 길게 얘기해야 되는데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행복입니다. 놀면 기분이 어때요?
행복하죠?
저는 인생의 목표를 이루겠습니다. 행복해지세요, 여러분.
저는 무조건 놀기. 왜냐면 스무 살이잖아요. 스무 살이고 일 학년이고 입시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갓 대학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놀기와 자기개발을 섞어서 하면은 가장 좋긴 하겠지만 둘 중에 고르라면 저는 무조건 놀기예요. 나에게 주는 보상 아닐까요? <laughs>
<laughs> 저는 아 고민되네. 저는 놀면서 자기 개발도 하고 싶어요. 뭐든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시간 많을 때 자신의 진로도 찾아보고 뭐 여행도 가보고 열심히 돈 모아서 갖고 싶은 것도 사보고 특히 스스로 성취해보는 감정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성취감이 즐거움도 주지만 구체적으로 새로운 일을 추진하게 되는 긍정적인 자극도 주거든요. 여러 활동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무언가를 해보시면서 소중한 시간을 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여름방학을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일 학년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방학 알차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바랄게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